네, 지금 공부하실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공부한 거를 잘 잊어버리지 않을지 에빙하우스 망각곡선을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보시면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예, 저는 이제 저희 채널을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따로 이렇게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이게 에빙하우스 망각곡선인데요. 제가 <laughs> 이미지 다시 첨부해드릴게요. 자꾸 거꾸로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네, 그러니까 에빙하우스 망각곡선에 의하면 뭔가를 학습을 했을 때 10분 후부터 이게 소멸이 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컴퓨터로 보면은 램하고 SSD 이렇게 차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램, SSD 이렇게 해가지고 램, 캐시 메모리, SSD. 그래서 캐시에 있는 애들이 최근에 학습한 애들인데 얘들을 반복적으로 빼내서 인출하지 않는 이상은 스르륵 날아갈 수도 있고, 그렇죠? 이렇게 딱 날아갈 수도 있고, 얘들을 이제 SSD로 보내서 장기 기억 장치에 넣으려면은 보세요. 10분 후에 재학습, 1일 후에 재학습, 일주일 후에 재학습, 한 달 후에 재학습, 뭐 이렇게 재학습이 꾸준히 되어야만 장기 기억에 가서 이게 인출이 잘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근데 저 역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매일, 그러니까 만약 오늘 소프트웨어 공학을 봤어. 그러면 그 다음날에 소프트웨어 공학 쭈루룩 본 다음에 그 다음 과목, 뭐 데이터베이스면 데이터베이스 이걸 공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3일째 됐을 때 뭐 어떻게 하겠어요? 소프트웨어 공학 좀 더 빠르게 후루룩 봐요. 데이터베이스 후루룩 보고 네트워크 공부해요. 이게 지금 만약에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이렇게 가는 거죠. 토픽을 오늘은 1번을 공부했어. 1번에서 5번까지 공부했어요. 그럼 그 다음 날에 화요일에는 1번에서 5번은 후루룩 보고 6번에서 10번 공부하시고, 수요일 되면 어떻게 해요? 1번에서 10번 후루룩 보고 11번에서 15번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래서 제가 포스트잇에다 써서 매일매일 보라고 하신 말씀을 드린 거예요. 틈 날 때마다 보고, 그 아까 PDF 캡처하는 방법도 말씀드렸잖아요. PDF 캡처하는 거 폴더에다 넣고 딱딱딱딱 넘기면서 계속 보시고, 그렇게 학습하시면 이제 기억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법 같은 거 그냥 쫙 뽑아가지고 저 프린트 다 해가지고 그냥 아침에 외우지도 않아요. 그냥 아침에 그냥 쭉 읽는 거예요. 그냥 눈으로 쭉. 그러고 공부 시작해요. 그런 식으로 했더니 매우 상세하게 그냥 그대로 옮겨 적을 수 있었더라. 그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분명히 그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 보세요. 자주 보시는 거 정말 중요하고요. 네, 그렇게 하시면은 뭐 충분히 합격하시죠. 네, 그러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